원아웃 주자는 일 루. 사 구 왼쪽! 박병호! 넘어갑니다! 박병호의 투런 홈런! 한 경기에 홈런 세 개! 바로 박병호입니다.
자, 스트라이크에 들어오면 다 넘어가네요.
바로 이것이 홈런이다! 라는 것을 알리는 박병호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넥센 히어로즈는 뭐 하늘에서 사 번 타자를 내려줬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다.
예.
자, <laughs> 염경엽 감독 참, 자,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그 지도자 생활을 할 것 같은데, 자, 이런 사 번 타자 만나기가 쉽지 <laughs> 않을 것 같고요.
네네. 그렇죠. 자, 박병호 선수가 투런 홈런과 쓰리런 그리고 다시 투런 홈런까지 오늘 한 경기에서만 홈런 세 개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행킨스 선수가 피하지 않고, 아, 정상적으로 이제 승부를 했다라는 부분이고, 자, 박병호한테 한 경기에 세 개의 홈런을 맞았다라는 부분은 지금도 이제 투심 계통이 이제 사인이 나간 것 같은데, 아, 글쎄요, 두산 입장에서는 오늘 세 개의 홈런이 다음에 박병호를 만났을 때는, 아, 좋은 방향, 두산 쪽에서는 박병호를 공략할 수 있는데, 아, 걸음이 됐으면 하는 바람은 있네요.
예. 예. 지금은 게다가 마지막에 완전히 한 손을 놓고 끝까지 공의 궤적을 확인하면서 홈런을 확인한 박병호였습니다. 시즌 삼십육 호. 정말 김정준 위원 말씀대로 이제는 홈런 관련한 포커스는 박병호의 시즌 사십 홈런이 가능할까? 여기에 맞춰줘야 되지 않을까요?
자, 지금 페이스라면, 자, 넥센이 남은 경기가 다섯 경기인데, 음, <laughs> 한 경기에 세 개 쳤으니까 못 치란 법도 없죠.
예. <laughs> 그렇죠. 자, 정말 괴물입니다.